존경하고 사랑하는 광명시민 여러분, 제 가슴이 아주 울컥합니다. 지금 이재명 대세론이 것이 그 거리를 휩쓸고 있잖아요. 그럼 우리 어떻게 살겠다는 겁니까? 경제는 계속 망하죠. 안보는 위협이죠. 정치는 민주주의 완전히 망가지죠. 그래서 제가 저는 모든 그 정치를 다 내놓고 편안히 사는 사람인데 안 되겠다. 내가 힘은 없지만 나가서 이재명을 도와야 되겠다. 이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. 이 나라 민주주의를 살려야 되겠다. 우리 경제를 살려야 되겠다. 안보를 지켜야 되겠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재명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. 아, <laughs> 김문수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. <laughs> 김문수!
김문수! 김문수!